아하, 유치래기 또 불 꺼주시고 애를 데리고 오고 시체 좀 만들어 주신 다음에 시폭드려. 오, 유니크 목걸이! 유니크 목걸이 또 하나 먹고 시작을 합니다. 아, 일단은 방송 시작하자 유니크 목걸이 좋아요. 노코자만 15공속 13 올레주얼. 네, 거래가치 있습니다. 그거는 충분히 거래가치가 있습니다. 득템 하셨네요. 축하드립니다. 세타. 오오오! 좋습니다. 일단은 오늘의 첫 득템이네요. 44 올레지 세타입니다. 세타 같은 경우에는 이제 팔라딘의 엘리트 등급 방패 중에서 가장 선호하는 방패 중 하나고요. 저항이 45까지 붙는데 사실 1 저항 빠질 때마다 거래 가치가 많이 떨어지긴 합니다만 44 저항도 거래 가치는 충분히 있습니다. 여기서 cubing을 해서 1소켓, 2소켓이 나오면 꽝이고요. 3소켓이 나오면 대박, 4소켓이 나오면은 평타입니다. 참고로 4소켓이 나올 확률은 2분의 1, 나머지가 나올 확률은 6분의 1인데 요건 cubing 가야죠. Cubing 가야죠. 드림 재료로 한번 노려봅시다. 네, 그쵸? 요거랑 탈M이죠. 자, 탈M 루비 넣고 딱 돌려가지고 3소켓 나오면 대박. 아, 나쁘지 않아요. 4소켓은 이제 평타. 4소켓은 지금은 얼마려나? 한 5는 하나요? 그래도? 오! 오! 제발 신이시여. 비록 비싼 아이템은 아니지만 이제는 싼 아이템이 됐지만 강철의 베일만 아니게 해주시옵소서. 제발 밤날개 뚜껑이 나오게 해주시옵소서. 에이멘. 오호! 좋습니다. 네, 밤날개 너울, 네, 밤날개 뚜껑이 나와줬네요. 요 같은 경우에는 냉기소서, 요번 래더2에서 냉기소서가 개떡상을 하면서 요 아이템 가치도 정말 개떡상을 했었던 아이템이죠. 밤날 이제 ladder 초반에 냉기소서가 판을 치고 있었을 때는 정말 비싼 아이템이었어요. 근데 지금은 이제 냉기소서가 다 꺼졌고 다들 사신노바도서나 자벨마를 하고 있기 때문에 거래 가치가 정말 많이 떨어지긴 했습니다. 요 냉기기술 피해가 변동이 잘 붙으면은 또 굉장히 거래 가치가 높긴 해요.
와우. 노란 반지. 노란 반지. 유니크가 잘 나와요? 오! 와, 이건 진짜 아깝다. 일단 마흡이 6% 으뜸이고요. 힘 20 으뜸이다가 민첩 15 으뜸에다가 화염저항도 30까지 붙는데 5 빠져요. 근데 두 줄 옵션이 안 붙었어. 네 줄이 깔끔하게 잘 붙었지만 두 줄이 안 붙었어요. 근데 요거는 내수용으로는 충분히 써도 될 것 같네요. 그쵸? 근데 할배검만의 또 이런 개성도 있으니까. 고뇌 세팅이요? 고뇌 세팅은 다른 장비가 많이 바뀌죠. 오, 왜 이렇게 아이템이 또 컬러풀하게 나오네요. 네. 일단 요 갑옷 같은 경우에는 뭐 예전에도 많이 말씀을 드렸죠. 저희 초반에 이제 피스틴이 좀 많이 씁니다. 아니면은 이제 3소켓이 뚫려있기 때문에 뭐 랄 오르트 탈룬작 해가지고 저항을 높여서 뭐 용병한테 주면은 힘이랑 저항을 같이 챙길 수가 있어가지고 뭐 나름 쏠쏠한 아이템들 중 하나죠. 요것도. 아, 근데 이왕 customization 넣을 거면은 좀, 그러니까 이왕 넣을 거면, 그러니까 customization 넣을 거면은 좀 잘하면 안 되나? 그러니까 약간 구색을 넣쳐서, 그러니까 구색을 갖추기 위해서. 어? 오! 유니크 반지? 또길링 머날드만 아니면 돼요. 제발 레이븐 이상만 나오게 해주시옵소서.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이런 씨 진짜. 여러분들과 함께 한다. 여러분들과 함께 소통하고 게임한다라는 게 더 중요한 거죠, 그죠? 어? 그죠, 그죠? 어? 역시 찡찡대야 나온다니까. 어? 역시 사람은 찡찡대야 돼요. 뭐였지? 맞습니다. 네, 스루룬 같은 경우는 이제 0.5베르. 스루룬을 두 개 합치면은 이제 베르룬이 되죠. 그래서 0.5베르고요. 근데 수루룬은 실제로 루너드에서는 그렇게 쓸만한 건 별로 없고 그냥 0.5베르, 베르룬을 요거 수루룬 두 개 합쳐서 베르룬이 된다. 요거가 네, 가장 중요한 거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PT로 만들었냐고요? 그냥 메모장에 쓰는 건데. 보 29. 김광석의 30 즈음에를 아버지가 들려주시더라고요. 아, 나는 이 아이템도 되게 좋아합니다. 개인적으로 되게 이거 쓰면은 재밌어요. 막 히드라도 있고 번개파장도 있고 서릿발도 있고 개인적으로 이것도 되게 재밌는 아이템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뭐 지옥까지는 좀 많이 어려울 것 같고 한 악몽 정도까지? 오! 나에게도 마라가 나오나? 오늘 제가 마라 하나 뽑아드렸잖아요. 그죠? 그럼 나도 마라가 나올 때가 이씨.
그 이름 뭐야? 현명 재료일 겁니다. 자, 일단은 목걸이에서 마라를 뽑아봅시다. 제가 볼 때 10개 중에 하나는 나와요. 마라는. 그죠? 마라가 나오면 제일 좋고 하이로드도 나쁘지 않다. 아, 케인 찬스 안 써요. 일단 노코단으로 스택을 싹 빼주는 겁니다. 마이모크로도 스택을 싹 빼주시고 아트마 나쁘지 않죠. 고요. 일단 에틀리크까지 해서 일단 초급, 하급은 다 나왔죠. 이제부터는 좋은 것만 나오면 된다. 좋은 것만. 그렇죠. 하이로드 하나 딱 뽑고 시작합니다. 그 다음에 노코단으로 스택 한번 싹 빼주고 다음 거 별에서 마라 같은 마이모크, 그 다음에 여기서 사라센, 마라 같은 사라센, 그 다음에는 이제 마라를 하기 전에 한 번 더 하이로드를 뽑아주는 거죠. 하이로드는 계속해서 거래가 지기 때문에 굉장히 좋은 거고요. 마지막에는 진짜 마라를 뽑아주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반지에서는 조던이 제일 좋고 그 다음으로는 저희가 발카링이겠죠. 요 발카링이나 조던 중에 하나는 제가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나겔링으로 스택을 빼고요. 레이븐링으로도 스택을 살짝 뺍니다. 자, 그 다음에 레이븐링, 아, 레이븐이 아니라 나겔링, 그쵸. 나겔링으로 일단은 싹 빼고 이제는 발카링 같은 드와프, 네, 외성 으뜸에 나겔링, 네, 4개 중에 하나쯤은 이제 나올 거예요. 자, 저희가 마지막에 쫄면서 대군주 2개와 마라가 나왔죠. 그러면은 여기서 모날드, 외성,
어림도 없다. 암! 암!
아, 근데 저희가 목걸이에서 지금 꽤 뽑았기 때문에 하이로드랑 마라를 뽑았잖아요. 그죠?